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언박싱.
왜 이래?
까다로워요.
짠. 응?
빠름, 빠름.
너무 귀여워.
뭐가 대박이야!
와, 대박. 나 이거 갖고 싶었어.
진짜?
어.
아, 근데 이게 얘 파란색 위주야. 얘가.
그니까 이거 때문에 조금 대박. 와, 진짜. 와, 설리반.
아, 설리반.
치즈. 치즈. 아싸. 대박.
내가 생일 망 축하해.
와, 진짜. 편지 혼자 읽어야지.
그래라.
지금 바로 입어볼까?
입어봐도 돼.
입어봐야지.
어.
짠. 아, 진짜 귀엽다 이거.
편지 언제 읽게?
편지? 영상 딱 찍고. 마음에 든다.
자, 다음입니다.
다음! 이거는 하은이가 준 거예요. 하나나.
어머! 진짜 딱, 진짜 딱 노랑이가 좋아하는 거 위주네.
포장도 너무 귀여워. 젤리. 내가 사랑하는 젤리.
대박, 많이도 사줬다.
헉! 집게핀! 요즘 집게핀 너무 사고 싶었는데.
유행하죠, 이게.
그니까 집게핀 바로 해봐야죠. 짠! 어? 이거 맞냐 이거?
하는 법을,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봐봐. 이렇게 해서.
괜찮네. 오, <laughs> 약간
야, 너 머리를 염색해가지고 잘 어울린다, 금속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그린 건데. 오, 이거 귀여워. 아, 이거 단복 입은 거네.
응. 너 느낌이 나긴 해.
아, 근데 와, 귀여워 이거.
입술이 진짜 너랑 똑같아.
와, 이거 볼펜 뭐야?
진짜 완전 너무 다 자기 같은 것만 준 거 아니야?
지워지는 볼펜이래. 이 손 뭐지?
산타 분장하세요. 오!
스누피 목도리와 장갑.
아, 다영이
오! 겨울이니까 겸사겸사 했지롱. 여기 스티커도 이렇게 귀엽게 미키마우스랑 찰리.
장갑 필요해 이제.
짠! 스누피. 아, 이거 귀엽다. 이렇게 하니까. 나 이렇게 밖에 나가겠다.
아, 괜찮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괜찮네요. 양말도 스머프였으면 진짜 죽었겠다.
스머프가 아니 스누피요.
아, 스누피.
<laughs> 스머프. 야. 와우. 이거는 그냥 포스터로 써도 되겠다. 아, 마이크 와이조스키가 우리 집에. 근데 이것도 나영이가 준 건데. 짠. 히히. 이것도 나영이가 준 거다. 짜잔. 아, 나영이 진짜 내 덕질 인생에 진짜 도움되는 친구잖아.